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여기 앞에 있는 로봇 너무 귀엽고 깜찍하지 않나요? 네, 이 로봇의 이름은 다인오피라고 하는데요. 다인오피는 100만 가지 색상을 스스로 감지해서 스스로 움직이는 아주 똑똑한 자율형 로봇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안쪽 광고판은 색이 들어가지 않은 흑과 백으로만 제작이 되어 있고요. 로보컵 규정상 골대는 파란색, 노란색, 공은 빨간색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경기는 3대3으로 블랙팀, 핑크팀이 펼쳐질 예정인데요. 그러면 우리 큰 박수와 함께 2011년 로보컵 우승팀인 다이노피 경기 만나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일어났다.
네, 저희 다이노피 선수들 자리에서 우뚝 일어나서 본인의 포지션을 찾아서 움직이고 있는 모습 함께 보고 계십니다.
움직이네.
네, 두리번 두리번 거리면서 본인의 위치를 찾아가고 있는데요. 자, 준비가 다 된 것 같으니 네, 경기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스타트! 네, 저희 다이노피 선수들이 공을 향해 바삐 움직이고 있는 모습 보고 계시는데요. 네, 지금 블랙팀 진영으로 공이 넘어왔고요. 네, 지금 수비와 공격이 맞물리는 상황인데요. 아, 몸싸움! 네, 하지만 우뚝 일어나는 다이노피 모습 함께 보고 계십니다. 네, 아까 몸싸움이 격렬하게 일어났나요? <laughs> 네, 지금 핑크팀 진영에 공이 들어왔고요. 네, 핑크팀 선수가 공을 블랙팀 진영으로, 아, 네, 지금 블랙팀 공격수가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네, 눈에 초록불이 들어온 것은 공을 인지했다는 뜻인데요. 이제 공격이 먼저지 수비가 먼저지 함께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네, 하지만 우뚝 일어나는 우리 블랙팀 선수. 네, 지금 두리번거리면서 본인의 진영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네, 이때인데요. 지금 블랙 선수 멋지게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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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블랙팀 선수, 네, 멋지게 한 골을 보여줬습니다. 네, 지금 핑크팀 선수도 조금 더 분발해서 멋진 골을 보여줘야 될 것 같은데요. 네, 그래서 앞으로 나아가서 네, 블랙팀 진영으로 볼을 밀어내야 되는데요. 네, 들어가나, 들어가나, 슛! 핑크팀 선수도 이어서 바로 한 골을 넣었습니다. 네, 지금 1대1 무승부 상황. 네, 경기 15초 남았습니다. 네, 지금 계속해서 열심히 뛰고 있는 다이노피 선수 모습 함께 보고 계시는데요. 지금 막상막하 실력으로 네, 어떤 팀에서 한 골이 더 나올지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네, 경기 10초 남았습니다. 네, 10초 안에 한 골을 더 볼 수 있을지 아니면 이대로 끝이 날지. 네, 경기 5초 남았습니다. 네, 엎치락 뒤치락 하고 있는데요. 5, 4, 3,
혼자 막 넘어져.
2, 1.
제로, 멋지게 마지막 슛! 아, 약했습니다. Time over. 네, 그래서 오늘 경기 1대1로 무승부로 마치게 되었습니다. 우리